EBS FINAL 실전모의고사 7회 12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수 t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이고 극값을 갖는 3차 함수 fx에 대하여 gx가 보다 절대값에 fx-f'-t 곱하기 x-t인 함수입니다. 이때 gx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서로 다른 x의 개수를 nt라고 할 때 nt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되어 있고, 가조건 보니까 t가 0 좌극한일 때 nt의 값은 1이고 t가 0 우극한일 때 nt의 값은 3이라 그랬고, 나 조건에서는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a일 때 t가 a 우극한에서는 항상 1이 된다. 얘네 두 개가 뭔가 그래프를 그릴 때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f0, f1은 0이라 그랬습니다. 그때 f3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보면 되게 어렵게 생겼긴 한데, 자, 우선 f0과 f1이 0이 되는 그래프인데 3차 함수다. 그리고 그 값을 갖는다고 했을 때 우리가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혹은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이게 꼭 이렇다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한번 제일 먼저 쉽게 떠올릴 수 있다는 거겠죠. 왜냐면 꼭 fx가 x축과 교점이 두 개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얘네 그래프가 안 나올 수 있지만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이해해 보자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gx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죠? Fx, 그러니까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fx 그리고 f't에 x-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식을 한번 주목해서 봐야 되겠죠. 이 식은 뭐다? 기울기가 f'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t, 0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. 직선. 이 직선하고 fx랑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절대값이 씌워져 있죠. 아, 얘를 기준으로 뭐 0이 되고 작거나 할 때 이제 미분이 안 될 수 있겠죠. 왜? 절대값이 0이 돼서 크거나 작거나 할 때 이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기 때문에. 그래서 t가 0 우극한 좌극한이 나와 있는데, 자, 그러면 t가 0이다 요쪽에 있겠죠. 뭐 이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. 0보다 t가 만약에 작다, 이때의 뭐 기울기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접하게 되면 이때는 지금 교점의 개수가 0이 되겠죠. 이 작은 값을 그어도 만약에 t가 0보다 조금 커, 그럼 이제 이 점에서 접하는 이렇게 기울기가 생겼겠죠. 이때의 기울기는 뭐가 된다? 3개가 된다. 이 그래프를 그렸더니 문제에서 원하는 모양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. 아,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. 그럼 얘도 한번 해볼까요? 0보다 작아. 요 점이야. 요 점에서 지금 얘랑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를 이렇게 그었어. 만나는 점이 1개. 0보다 커. 그럼 이제 이 점에서 얘랑 접하는 기울기를 그었어. 이때도 1개. 아, 얘는 안 되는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 이렇게 되는 거겠죠. 그 다음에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값에 대해서 걔보다 클 때는 항상 교점이 1이라 그랬는데 얘 뭘까요?
자, 우리 fx 그래프를 이렇게 생겼다고 했을 때, 아, 뭔가 또 특이점을 가지는 곳이 이 3분의 1 여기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3분의 1이야. 이때의 접선의 기울기, 이렇게 얘랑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죠. 얘보다 이렇게 했을 때 교점이 얼마? 한 개가 나왔죠. 자, 그러면 얘보다 조금 커졌어. 이렇게 생겼어. 아, 이쪽에 있을 때 이때 저 기울기 한 개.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. 한 개. 아, 얘를 말하는 게 아닐까? 1이야. 이렇게 생겼어. 이때 접선의 기울기, 그 다음에 이때 기울기, 이렇게 뭐 접선의 기울기 여기 가서 만나겠죠. 아, 그러면 3분의 1의 값이 극대값이 될 수 있겠다를 생각할 수 있겠죠. 우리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파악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fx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. 자, fx 그래프는 x를 근으로 가지고 x-1의 제곱을 근으로 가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쉽게 f3 의 값은 3 곱하기 2의 제곱해서 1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